인트론바이오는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체입니다. 인트론바이오는 2022년 5월 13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24% 상승한 15,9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4월 13일 대비 약 마이너스 20.05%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5월 18일 27,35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5월 10일 15,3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9월 15일 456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11월 5일 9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인트론바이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33.54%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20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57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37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5월 9일 가장 많은 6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5월 12일 가장 많은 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0.92%에서 약 11.67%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2월 29일 약 12.01%, 최저 지분율은 2022년 2월 7일 약 9.01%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93억 원이며
2015년 118억 대비 약 147.63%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00억 원으로
2015년 21억 대비 약 372.71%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34.38%입니다.
순이익은 약 97억 원으로
2015년 15억 대비 약 524.43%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33.19%입니다.
인트론바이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55.99배이며 지난 2016년 마이너스 671.44배에 비해 약 108.34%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5.37배이며 지난 2016년 10.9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50.9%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6.34%, ROE는 9.6%입니다.
인트론바이오의 시가총액은 5,447억 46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425위, 코스닥 종목 기준 128위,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13위입니다. 매출액은 293억 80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951위, 코스닥 종목 기준 1167위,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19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00억 7,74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57위, 코스닥 종목 기준 428위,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10위입니다. 순이익은 97억 2,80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61위, 코스닥 종목 기준 445위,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11위입니다. 지난 3년간 인트론바이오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7월 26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